우리는 지난 시간에 요셉이 드디어 자신의 정체를 밝히는 모습을 살펴봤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 계시다라는 것을 확인한 요셉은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서 통곡하였고, 형들은 자신들이 팔아버렸던 그 동생, 그 동생이 지금 눈앞에 있는 애굽의 총리였다는 사실을 깨닫고서는 굉장히 두려워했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에게까지 들어갑니다. 아마도 바로는 요셉의 개인사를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끼는 신하의 잃어버린 형들이 찾아왔고, 그리고 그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다는 소식을 들은 바로는 함께 기뻐하고 있지요. 바로와 신하들에게 크게 신뢰받고 있었던 그 요셉의 모습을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는 넉넉하게 먹을 만한 양식을 챙겨주고 아버지 야곱과 가족들을 다 데리고 애굽의 좋은 땅 고센으로 오라고 합니다. 문명이 고도로 발달하여서 나일강의 수위를 조절해 가면서 농사를 짓고 정착을 하고 있던 애굽에서는 풀을 먹이는 목축업에는 그다지 종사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드러운 땅에는 먹을 만한 풀들이 많이 있었고 목축을 하고 있는 야곱의 가족들이 지내기에는 굉장히 알맞은 땅이 남아 있었던 것이지요. 양식을 가득히 실은 이 수레에 더해서 옷과 은과 애굽의 좋은 것들과 아름다운 물품들을 싣고서 다시 한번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을 모셔올 수레들까지 내어주면서 요셉은 형들에게 다시 한번 당부를 하는데요. 가는 길에 다시는 다투지 말라 하는 말을 건네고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을 만나고 그리고 아버지가 아직 살아 계셨다는 그 소식을 듣고 있을 그 시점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형제들과 음식을 나누면서 왁자지껄 좋은 소식을 나누고 짐을 챙기고 그리고 바로까지 찾아왔던 그 시간에 그 시간에 과연 아버지 야곱은 어떻게 지내고 있었을까요? 사실은 이미 야곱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살아도 살아있는 것이 아니었을 겁니다. 자식을 먼저 보낸 부모의 마음을 감히 헤아려 볼 수는 없겠습니다마는 그렇게 허망하고 가슴 한쪽이 뻥 비어버린 채로 야곱은 벌써 이십 년이 넘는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들이 열두 명이나 있었으니까 열두 아들 중에 한 명을 잃었다고 해서 그 슬픔이 십이 등분 되어서 그 중에 하나만 아플 수가 있을까요? 자식이 몇 명 있었는지 상관없이 자식을 먼저 보낸 아픔이라는 것은 사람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큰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한 명의 자식을 마음에 묻어둔 채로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런데 또 지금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곡식을, 곡식을 얻기 위해서 그 당시에 최강국이었던 애굽까지 갔는데 거기서 아들들이 정탐꾼으로 몰리고 그리고 도둑으로 몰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베냐민에게도 만약에 위험한 상황이 생긴다면 흰머리를 슬퍼하면서 스올로 내려가리라 하는 말까지 남기면서 막내 베냐민까지 애굽에 데리고 간 상황이지요. 이 상황을 너무나 반대했습니다마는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아끼는 막내 아들마저도 그리고 장성했던 아들들도 모두 애굽에 가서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을 야곱은 보내고 있었습니다. 오매불망, 그렇게 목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있던 아들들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 아들들이 하는 말이 참 이상하지요. 아버지, 요셉이 죽지 않고 살아있었습니다 라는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요셉이 살아있다고? 이게 무슨 말인가 파악하기도 전에 아들들은 더 믿기 힘든 말들을 전해옵니다. 요셉이 살아있었고 애굽 땅의 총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고 말이지요. 그 말을 어찌 믿겠습니까? 어리둥절하면서 이게 무슨 말인가? 한참을 멍하게 있다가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들을 전해 듣고서 그리고 요셉이 보내온 수레를 보면서 비로소 그 말을 믿을 수 있게 됩니다. 요셉이 살아있다는 것을 확인한 야곱의 상태를 성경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기운이 소생한지라. 야곱은 사실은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아브라함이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새로 받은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물려받은 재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흉년이었습니다마는 먹을 만한 곡식이 생겼다는 이유로 그렇게 기운이 한꺼번에 소생할 만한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지요. 야곱은 재산이 풍족했던 사람이었지만 사실은 지금까지 풍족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사실은 천하를 다 얻었다고 한들 자식을 잃은 자의 마음은 풍족할 수가 없겠지요. 기다렸던 아들들이 돌아오고, 그리고 잃은 줄 알았던 아들 요셉이 살아있고, 그리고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야곱은 지금까지 뻥 뚫려 있었던 마음의 빈자리가 비로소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잃은 아들을 다시 찾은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여기에서 한번 짐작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은 야곱의 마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잃은 줄 알았던, 오랫동안 죄의 종노릇하던 우리들을 다시 찾으시고서는 너무나 기뻐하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그 사랑하던 아들 베냐민을 보내기를 굉장히 꺼려했습니다마는, 그러나 우리 모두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가장 아끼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보내주신 분이셨지요. 그렇게 우리를 다시 구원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다시 한번 찾으시고 기뻐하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땅에 잃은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다시 인도하는 데에 앞장설 수 있는 우리 염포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요셉이 다시 살아서 돌아왔을 때 사실은 여기에서 총리라고 하는 지위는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애굽이었든 어디든 그가 거지가 되어 있다 한들 사실은 살아만 있다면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야곱이 다시 소생하게 된 이유는, 다시 한번 힘을 얻게 된 이유는 아들이 총리가 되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나를 지금까지 돌보셨던 그 하나님의 손길이 나의 아들에게도 여전히 동일하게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였던 아브라함과 한평생을 동행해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리고 얍복 강가에서 나를 씨름 끝에 만나주시고 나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나의 아들 요셉과도 여전히 동행하시며 그의 삶을 형통하게 이끌고 계셨음을 확인하는 그 순간 야곱은 잃었던 힘을 다시 되찾고 기운이 소생하여지기 시작한 것이지요. 우리들은 우리의 자식들에게 무엇을 기대하며 무엇을 소망하고 계신지요?
우리도 사실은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자식이 어느 지위까지 올랐으면 좋겠다. 어느 기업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어떤 직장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인정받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가 이것을 신경 쓰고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 자녀에게도 함께 하시는, 이 아이의 인생 가운데 돌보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꼭 한순간은 있기를 우리가 그렇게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인생 가운데에서 요셉이 그랬던 것처럼, 믿었던 형들이 팔아버렸던 것처럼 그렇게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는 힘겨운 순간이 있을지도 혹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노예 생활을 하고 그리고 감옥에 갇히는 힘겨운 시간이 혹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보디발, 보디발의 아내를 간통하려고 했다는 그 억울한 누명을 썼던 요셉처럼 너무나 억울하고 말 못하는 순간이 혹시나 그들의 인생 가운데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하나님과 동행하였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함께하기를, 우리가 그것을 기도하는 부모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사랑하는 아들과 함께 하셨음을 확인한 그 야곱은 그 힘없던 노인이 다시 기운이 소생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의 앞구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조카도다 하고 말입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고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십삼 편의 바로 앞 시였던, 바로 전인 시편 이십이 편의 시를 보면 다윗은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면서 신음하고 통곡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십이 편의 시와 이십삼 편의 시 그 사이에 다윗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들이 극적으로 반전된 것은 아니었겠습니다. 그러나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지키고 계시고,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나의 목자가 되어주고 계신 그 여호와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할 수 있었기에 다윗은 부족함이 없었노라고 고백을 할 수 있었겠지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수도 없이 다녀왔었던 다윗이었습니다마는 그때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기에 더 이상 해를 두려워하지 않노라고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고백을 들으면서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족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저 다윗의 고백, 그리고 야곱의 고백, 남의 고백만을 보고 감동하고 그것에 동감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웠던 고백이 진정으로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서로에게 너무나 힘들었던 하나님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요셉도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던 것처럼 험난했던 시간들을 지나왔었고, 야곱도 가슴 한켠이 뻥 뚫려버리, 뚫려버린 것 같은 너무나 아픈 시간들을 보내왔었고, 형제들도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하루하루 말라만 가는 아버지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그 어려웠던 시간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제는 그 시간이 흐른 거예요. 시간이 흐르면서 가족들이 하나씩 하나씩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증오와 편애와 그리고 갈등으로 얼룩졌던 그 가정 가운데 희생이 싹트고 그리고 배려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였지요. 용서하고 품어주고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들이 가족들 가운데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 많은 시간들이 흐른 뒤에서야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애굽으로 부르시는 것이지요. 나를 내려놓는다는 것, 내가 말씀 앞에서 죽는다는 것, 그것은 사실은 이렇게나 어려운 것이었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은 이렇게나 아픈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등장하지 않는 뒤의 이야기입니다마는 애굽의 고센 땅에 모여 살게 된 야곱의 가족들은 그곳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습니다. 그저 이 가뭄 흉년 기간 동안에 먹을 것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만, 다른 곳에는 먹을 게 없으니까 그저 나의 먹거리를 채우기 위해서만 그곳에 잠깐 모인 것이었다면 가뭄이 그치자마자 당장 그곳을 떠났겠지요. 그러나 미워, 미워하는 마음이 무너지고 다투고자 하는 그 마음이 사라지고 용서와 이해가 싹튼 그곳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던 것들을 이루어 가기 시작하십니다. 번성하게 하는 복을 주시고 그리고 그 자손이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는 말씀을 이곳 가운데에서 여전히 동일하게 한결같이 이루어 가시는 것이지요.
우리는 야곱의 가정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날의 교회를 한번 들여자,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면은 어떨까요? 교회 안팎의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이 이미 오래전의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위기라는 것을 가만히 보면은 교회의 성도 수가 줄어간다는 것이 위기라고 해요. 성도의 수가 많이 줄었기에 헌금이 많이 줄고 교회의 예산이 많이 줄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젊은 세대들, 청년들과 주일학교 학생들, 다음 세대들이 줄어드는 것이 눈에 확연하게 보인다. 이것이 교회의 위기라고들 해요. 그러나 사실은 너무나 아픈 현실입니다마는 그 수가 줄어든다는 그것이 교회의 근본적인 위기는 아닙니다. 진정한 위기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 안에서 미움과 다투고자 하는 그 마음이 꺾이지 않는 것, 그것이 오늘날 한국교회 가운데 처해 있는 위기의 근본이 아닐는지요. 내가 날마다 죽고자 합니다. 입술로는 우리가 기도합니다마는 그러나 내가 죽고자 하는 그 마음을 잃어버리고 있는 나의 모습이 사실은 교회의 위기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수도 없이 찬송하고 기도하면서도 사실은 그 기도와 찬송의 고백을 거짓말로 만들어버리는 나의 이 삶이 교회의 위기는 아닐까요? 점점 각박해져가고 점점 개인주의가 많아지고 이기적으로 변해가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시대에 역행하면서 성경 말씀대로 희생하고 나누고 더욱 섬기며 봉사해야 하는데, 그러나 각박하고 이기적인 이 세상과 전혀 다를 바가 없는 나의 이 모습이 사실은 교회의 근본적인 위기가 아닐까 합니다. 이 교회의 치명적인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대안 가운데 하나를 한번 찾아가 보고자 합니다. 나를 죽이는 거예요. 미워하는 나의 마음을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더 앞서고자 하는 나의 이 자아를 죽이는 것입니다.
나보다 남을 더 낫게 여기고 내가 가진 이것을 어떻게 남들과 더 나눌 수 있을까? 이것을 우리가 고민하며 실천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 이름을 더 알릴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토론하면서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눈물 흘리는 그것이 바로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우리들의 가장 큰 무기가 아닐까 합니다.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교회의 본질이 회복되고 복음으로 새롭게 되는 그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야곱의 형제들이 그, 그 강건했던 마음이 무너졌던 것처럼 우리들의 이렇게 강팍했던 마음들도 무너지는 때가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전 세계에 극심한 흉년이 들었을 그때에 요셉의 형제들의 마음이 깨어졌던 것처럼 코로나라는 이 극심한 상황이 계속해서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지금이 어쩌면 그 회복의 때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면서 내가 깨어지고 내가 죽어지는 그 아픔을 우리가 즐거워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 좁은 길을 걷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염포교회가 이천이십이 년 복음으로 새롭게 되기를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저 헛된 공허한 표어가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 복음으로 새롭게 되는 내가 되기를, 말씀 가운데 나를 비춰보고 나를 죽이는 것을 멈추지 않는 올해가 되기를, 그리하여서 모두가 위기를 말하는 이 시대 가운데에서 아, 저 염포교회는 뭔가가 다르구나, 저곳에는 뭐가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궁금해하고 그리하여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기 위해, 복음을 듣기 위해 이곳으로 몰려들기, 몰려들기 시작하는 부흥의 원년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극심한 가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서로 미워했던 마음을 내려놓았던 요셉의 형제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자녀들을 편애했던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눈물로 회개하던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하고 있었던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잃어버린 자녀를 찾는 부모의 마음으로 우리를 죄에서 건지셨고 지금도 잃어버린 자녀를 찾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시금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세상과는 다른 교회라는 칭송을 듣게 하시고 그 좁은 길 가는 사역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주님을 볼 수 있는 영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힘겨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형통케 하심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찬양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